좀 남겨놔 필요해도.
야, 이리 상에 몇
그래 물들 그 회당
이거 안 그래도 올려주시나.
저희들 요왕
저거, 다 묶어야지. 건네기도 준비.
여기 내부사.
대림 더 거게
아, 이거 내버려.
냅다 있다 그래.
대림에 우리 사무실에서 요양 신도 신전
야, 미안하지만 저런 끈이 있지. 아까 끈 어디 가버렸지? 아, 저기 있구나. 내렸어.
이거 30만 원이랑 10만 원짜리를 바꿔주십니까?
16장이네.
5원짜리가.
아들은 저렇게
예.
필요 없다.
안 다녀.
저기
같이 안 내려가?
단추.
아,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. 뭐
이거
같이 안 내놨대.
한 30분 있어가지고 할 것 같아요, 다 이제.
할때 허민 이래 저 이름 쓰면 다 저러 올릴 거예.
형이 잡아봐.
아이 썰러래양 놔두미
예.
아, 저기 한 점심 때 맞춰가지고 오시든가 명 하십시오, 선생님.
이 땅 제비 접을 때에 그거 보면 몇살 몇살 내그네 헐까니까.
아, 시간 영 박으네.
예.
응,
점심 먹고 드시고, 예?
이게만 밥들.
아, 우리 교수님. <laughs>
명이랑 뭐 따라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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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십시오.
밥좀 한섬기 불 붙드나 몇
예, 예.
예.